산책을 좋아하는 그에게 산책을 핑계로 제 마음을 은근 표현했습니다.
밥은 꼭 먹어야 한다는 핑계로 점심, 저녁 시간마다 달려갔습니다.
그럼 이게 데이트냐고 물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두 사람은 수많은 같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신 오늘 이 자리에서 나 이원기는,
나 김다슬은
당신에게 약속합니다. 아내가 화가 났을 땐 이유를 모르겠어도 잘못했다고 하겠습니다.
남편의 배려심에 감사하며 한 번에 화를 풀겠습니다.
추위를 잘 타는 아내를 위해 가을부터 초여름까지 보일러를 끄지 않겠습니다.
더위를 잘 타는 남편을 위해 에어컨을 틀고 긴 옷을 입겠습니다.
누구의 엄마, 누구의 남편이 아닌 여자 김다슬로 살아갈 수 있게 뜨거웠던 순간을 기억하며 소중한 여자 김다슬로 맞이하겠습니다.
함께 행복을 나누고 때론 남편의 어깨가 무거워 보일 땐 소주 한 잔을 기울이며 함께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우리를 쏙 빼닮은 아이를 낳아 건강하고 예쁘게 키우겠습니다. 외모는 아내를 닮고 성격은 아내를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키는 남편을 닮을 수 있도록 꼭 기도하겠습니다.
할게요.
양가원주님 입장해 주세요. 키 183에 몸무게 95kg, 아주 잘생기고 건장한 이원기 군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네, 신랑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등장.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I'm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미모는 나의 무기. I'm a beautiful girl, 난 beautiful girl. 모두 다 날 사랑해. 나는 beautiful girl.
그럼 신랑 신부는 평생을 지켜주고 아껴주겠다는 약속을 담아 서로에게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사이좋은 부모 곁에서 사랑을 듬뿍 받아 마음이 건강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이 더 많기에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고
오늘의 행복이 당신 덕분인 것에 감사하며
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2023년 6월 17일 신랑 이원기,
신부 김다슬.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슬이는 분명 인생에 우리만 있으면 된다고 했었는데 <laughs> 이렇게 웃는 거 보니까 이제 그 웃음을 원기 너한테 맡겨도 될 것 같아. 원기야, 다슬이 덕분에 너라는 좋은 친구가 생긴 것 같아서 정말 기뻐. 다슬이랑 지내면서 정말 항상 기쁘고 행복하기만을 바랄게.
따뜻한 너와 친구로 10대, 20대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해. 다슬이 너라면 틀림없이 예쁜 가정을 꾸려나가는 현명한 아내이자 훌륭한 엄마가 될 거라고 믿어. 우리 슬픈 일도 기쁜 일도 함께 나누면서 멋지게 살아가자.
원기야, 다슬아 결혼 축하해. 사랑해, 다슬아.
사랑해. <laughs>
신랑 신부 인사. 어머님 아버님은 일어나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인사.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100년 살고 싶어. 높은 빌딩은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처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300년 살고 싶어. 300년 살고 싶어.
신랑, 신부.
잠깐만! 자기야! 나만 사랑한다 했잖아. 나밖에 없다 했잖아. 여러분들, 솔직히 잘 어울려요? 네! 정말로요? 네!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러면 한 번만 안아보고 내가 쿨하게 보내줄게. 자기야!
갑자기 무슨 반전이죠? 신랑 신부 행진! 정말 잘 살겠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배려하며 잘 살겠습니다.
네, 그대로 계시고 미소 확인할게요. 네, 미소 좋아요. 다시 한번 카메라 보시고 미소. 하나, 둘. 한 번 더 할게요. 활짝 미소. 하나, 둘.
우리 공주 이쁘게 사랑하게 잘 살아야 돼. 싸우지도 말고 서로 색삭들을 팍팍 나면서 열심히 살아.
항상 행복하고 즐겁게 항상 재밌게 잘 살아다오.
우리 아들 축하한다. 앞으로 건강히 잘 살기 바란다.
아들 이원기 멋있는 남편이 되고 상남자가 되어주었으면 고맙겠네. 축하해 우리 아들. 사랑해.
다슬아, 결혼 축하해. 사랑해.
다슬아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축하해.
다슬아 행복하게 잘 살아. 다슬아 오늘 너무 예쁘고 앞으로 행복한 <laughs> 하루만 보내. 원기공주랑 잘 살아.
김다슬, 내가 말 안 해도 알지? 너무 사랑하는 거 알지? 오늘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축하해. 안녕.
원기야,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고 앞으로도 자주 못 만나겠지만 한 번씩 보자. 축하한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긴장을 많이 해서 지금 무슨 말 할지 모르겠지만 행복하게 잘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슬이 언니 결혼 축하드려요.
원기야, 결혼 축하해. 다슬이한테 잘해줘라 야. 네가 땡 잡은 거야. <laughs>
다슬아 너무 예쁘더라. 결혼 축하해.
다슬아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랄게. 화이팅. 사랑해.
원기야 결혼 축하해. 와이프분이 너무 예뻐서 잘해야겠다.
잘해라 너.
원기야 결혼 너무 축하하고 행복해. 사랑해.
야 원기야 생일 축하해. 아니 결혼 축하해.
원기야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신부님이 너무 이쁘다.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라. 축하한다.